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보너스 좋아요를 present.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챌린지.
프리파라 코인 쇼핑 가루.
우, 럭키박 말 교환하지 않을 거야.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 가루.
프리파라에 어서와. 베프, 아이들 페어 모드 플레이할 때는 오백 원 두 개를 더 넣어줘. 플레이할 때는
함께 플레이할 친구의 마이티켓을 스캔해줘. 마이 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보너스 좋아요를 present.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말 교환하지 않을 거야. 오늘의 챌린지.
첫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대박! 맡겨줘!
라라, 미래, 스, 레온, 코스, 믹, 아로, 하이, 각성의 가루루, 프리즘 보이스의 반짝임과 함께.
코로시, 아!
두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미루, 니노,
유이, 놈, 페파, 민, 키노, 피노, 가루루, 가루루, 힘내, 가루.
준호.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 가루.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퍼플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첫 번째 친구 차례.
원피스, 슈즈, 오늘 헤어 액세서리. 이 코디로 괜찮아? 두 번째 친구의 차례야.
원피스,
딱 맞춤 코디야.
슈즈,
추천 컬러 본
헤어 액세서리. 이 코디로 괜찮아, 가루?
우정 티켓을 스캔해줘. 우정 티켓을 갖고 있지 않
이걸로 괜찮아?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번쩍!
가루루.
아하! 타트!
파루루랑 라이브 하려고 열심히 연습했어.
가루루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거 파루루는 잘 알고 있어. 리듬을 맞춰.
버튼을 눌러줘, 가루. 퍼펙트!
왼쪽 친구의 차례야.
오른쪽 친구의 차례, 가루. 좋아요.
마지막은 둘이서.
버튼을 눌러줘, 가루. Best friend runway.
힘이 빠지는 시간은 딱 세 번만에 풀어봐. 그렇지.
Perfect!
둘이서 함께.
버튼을 눌러줘, 가루.
One, two, 둘이서 함께해줘.
Two, best friend. Making drama. Switch on.
Best friend.
Miracle.
하이파이브.
Best friend. Shiny 네온 고마워, 가루.
샤이니 네온 모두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 프리즘 보이스.
Perfect!
앞으로도 잘 부탁해, 가루.
삐삐빠삐. 아무것도 아니야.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우정 티켓을 넣어서 팀을 만들어보아요. 레어. 프리파라 레어.
레어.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Rare. Super shiny네요.
레어.
Rare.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Free ticket making start go!
슉!
빠방!
둥!
빵!
두두둥. 베프 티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 베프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Free ticket making start go!
슈!
빠밤!
뚜빵 두두두. 베프틱 프리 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 베프 프리 티켓 완성 가루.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 가루. 베스트 프렌드.
또 같이 놀자.